수많은 분들이 제가 생활안정자금 대출에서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생활안정자금 대출. 자, 정확하게 생활안정자금 대출 이거보다는 생활안정자금 목적이죠. 네. 즉 주택담보대출. 네. 이게 뭐냐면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다. 이게 바로 주택담보대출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여기서 목적이 두 가지가 있어요. 1번 목적, 2번 목적. 1번 목적은 뭘까요? 네. 1번 목적은 생활안정자금 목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생활안정자금 목적이다. 사업자금, 그리고 뭐 가게, 뭐 대출 상환, 뭐 저금리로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생활안정자금 대출 받을 때 기존 주택명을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보유 중인 주택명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을 때요. 근데 여기에 보세요. 자, 보유 중인 주택명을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계약만 한 것도 포함이에요. 즉 내가 주택이 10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약을 하나만 한, 계약금만 지불한, 네, 주택이 있다면요. 추후에 이 계약만 한 주택이 등기를 쳐도 주택수 1 플러스 돼가지고 내가 생활안정자금 대출 받고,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는다. 대출을 받으면 추가 주택 구입이 불가하다라는 거예요. 생활안정자금 목적으로 내가 대출을 받으면 이 이후에 추가 주택 구입이 불가합니다. 대출 다 갚기 전에는요. 자, 그런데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을 때 내가 현재 보유 중인 주택명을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플러스로 내가 현재 계약한 주택도 주택수로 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추후에 이 계약만 한 주택을 등기를 쳐도 주택수가 플러스 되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고 나서 주택을 구입하게 된다. 그럼 3년 동안 대출은요 전액 다 회수되고 3년 동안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블랙리스트에 등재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예요. 계약만 한 것도 포함이에요. 즉 계약해놓고 내가 현재 거주하고 있는 담보가 높은, 네, 담보가 충분히 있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생활안정자금 대출로, 네, 필요한 주택에 갚는 거예요. 필요한 주택에 잔금을 치던 가계 자금으로 쓰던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하지만 목적이요.
주택 구입 목적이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첫 번째는요, 계약. 자, 내가 1주택자이고 만약에 실거주자라고 이야기할게요. 주택 구입 목적으로 대출받는다 라는 거는 신규 주택이 일단 계약금을 내야 됩니다. 계약금 내 돈이에요. 그 다음에 남은 잔금을 현재 거주 중인 주택 담보로, 꼭 현재 거주 중인 주택 담보로 할 필요 없는데 어쨌든 간에 내가 거주하고 있어야지 그 아파트 대출이든 뭐든 최소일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전세를 끼고 있다, 내가 전세 끼고 있으면요 담보가 안 나오네요. 담보가 낮아요. 맞죠? 전세 끼고 있으니까 전세 세입자 선순위라고요. 그러면 은행에서 후순위로, 네, 그 전세금과 선순위 전세금과 은행 대출 합산했을 때 그 주택 가격의 60%만 대출해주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너무 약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통은요, 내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하는데 그 대출의 목적이 주택 구입 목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남은 잔금이 현재 거주인 주택 담보로 대출을 받아 치른다 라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네. 자, 근데 여기서 단점이 있어요. 자, 생활안정자금 대출은요, 생활안정자금 대출은 어디에 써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근데 주택 구입 목적은요, 계약서를 넣게 되는데, 첨부하게 되는데, 그 계약서에 나와 있는 주택에만 대출이 가능하다. 그리고 은행과 연계된 법무사를 통해서만, 그리고 통해서만 대출이 실행되고, 이는 잔금을 수령하는 매도인 계좌로 바로 꽂힌다 라는 거예요. 네. 이 두 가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대출은요, 근데 대출을 받으면 추가 주택 구입이 불가해요. 그런데 주택 구입 목적으로 대출 받는다, 이건요, 대출받고 추가 주택 구입이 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이 점이요, 은행 대출 상담사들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모른다니까요. 그래서 대출도요, 많은 전문가들하고 이야기를 해보시고 많은 상담사들하고 이야기해 보셔야 돼요. 자, 1금융권 은행뿐만 아니고 2금융권 새마을금고, 농협, 그 다음에 삼성생명이든 하나손해보험이든 뭐 이런 데로, 네, 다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네. 자, 부장님이 대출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셨나요?